못 자고 덥고 짜증나고 힘든 밤, 열기를 날려버리자. 꿈의 나노물질 그래핀으로 만든 김문호 원장의 건강 쿨잠 순환 매트. 눕기만 하십시오. 눈꽃 문양 유가 그래핀을 코팅하여 까실까실 시원하게 큰 바람골을 만들고 작은 바람골로 한 번 더 상하 순환, 몸의 열기를 순환해 외부로 방출. 눕기만 하면 온몸이 시원시원하게 쿨하게 순환되는 효과. 밤새도록 시원한 잠, 쾌적한 잠, 꿀잠, 푹잠. 매트가 가볍고 통풍이 잘 돼 시원시원.
여러분, 어젯밤 잘 주무셨습니까? 푹잠의 비밀, 바로 잠자리에 있습니다. 몇 시간을 자도 푹 잘 수 있는 비결, 저는 건강 쿨잠 순환 매트에서 찾았습니다. 여러분도 달라지십시오.
여름밤 덥고 짜증났던 분들에게 쿨하게, 순환이 안 되고 밤새 푹잠 못 잤던 분들, 땀나고 꿉꿉한 여름을 쾌적 시원하게, 잠 잘 못 자고 공부하느라 잠의 질을 높여야 하는 아이들도 에어컨 선풍기 바람의 효과를 몇 배로.
이렇게 시원한 매트는 처음이에요. 신기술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신소재 그래핀의 놀라움으로 편안한 잠.
기능성 매트가 엄청 비싼데 이건 정말 저렴해서 마음에 쏙 들어요.
잠의 비밀, 잠의 혁명, 그래핀 소재.
이 그래핀 소재 매트, 제가 직접 신중하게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선택했습니다. 건강을 위한 잠자리, 그 핵심은 역시 숙면에 있었습니다.
가뿐, 개운, 시원, 쿨잠의 비결. 한일의료기에서 만든 김문호 원장의 건강 쿨잠 순환 매트. 슈퍼 싱글 사이즈 삼십사만 팔천 원, 이십사만 팔천 원 아닙니다. 대파격가 십삼만 팔천 원, 한 달 사만 육천 원. 여기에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슈퍼 더블 사이즈를 기적 특가 십오만 팔천 원, 한 달 오만 이천육백육십육 원. 일단 누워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건강한 잠을 위해 부모님 선물용으로 여름밤 시원한 잠을 위해서도 놓치지 마시고 빨리 주문하세요.
우리는 하루 여덟 시간, 인생의 삼분의 일을 잠자리에서 보냅니다. 하루 종일 더위에 지친 내 몸, 하루 종일 쌓여있는 열, 자는 동안 시원하게 식혀내줘야 합니다.
꿈의 신소재, 그래핀으로 만든 매트. 에어컨, 선풍기 바람이 아래로 시원하게 흐르면서 여러분, 더운 여름 시원하고 편안하게 주무시면 좋겠습니다.
숙면 못하는 당신 모두 달라지십시오. 눕기만 하면 시원함이 어마어마하게
몸에 열이 많아서 여름만 되면 밤새 뒤척이고 에어컨 켜야만 겨우 잠들었는데 정말 신기해요. 쿨잠 순환 매트 덕분에 밤새 한 번도 안 깨고 잡니다.
쿨하게 순환되는 효과. 보세요. 드라이아이스의 미세한 연기도 그대로 통과되어 나가는 기막힌 쾌적함. 더러워지면 세탁기에 넣어 물 세탁도 오케이.
그래핀 소재로 만든 건강 쿨잠 순환 매트. 제가 직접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 선택했습니다. 건강을 위한 잠은 역시 숙면입니다.
눕기만 하십시오. 눈꽃 문양 육각 그래핀을 코팅하여 까실까실 시원하게 큰 바람골을 만들고 작은 바람골로 한 번 더 상하 순환. 몸의 열기를 순환해 외부로 방출.
밤에 자주 깨고 못 잤는데 순환 매트 위에서 자니까 한 번도 안 깨고 너무 잘 자요.
원적외선 테스트 완료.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항균 테스트 완료. 신소재 그래핀의 놀라움으로 편안한 잠. 쿨하게 순환되는 효과. 밤새도록 시원한 잠, 쾌적한 잠, 꿀잠, 푹잠. 매트가 가볍고 통풍이 잘 돼 시원시원. 여름밤 덥고 짜증났던 분들에게 쿨하게. 순환이 안 되고 밤새 푹잠 못 잤던 분들, 땀나고 꿉꿉한 여름을 쾌적 시원하게. 잠 잘 못 자고 공부하느라 잠의 질을 높여야 하는 아이들도 에어컨 선풍기 바람의 효과를 몇 배로.
잠을 잘 자야 건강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잘 자기 위한 저의 선택, 건강 쿨잠 순환 매트. 여러분, 시원하고 편안한 아침 만나보십시오.
가뿐, 개운, 시원, 쿨잠의 비결. 김문호 원장의 건강 쿨잠 순환 매트. 슈퍼 싱글 사이즈 삼십사만 팔천 원, 이십사만 팔천 원 아닙니다. 대파격가 십삼만 팔천 원, 한 달 사만 육천 원. 여기에 이만 원만 추가하시면 슈퍼 더블 사이즈를 기적 특가 십오만 팔천 원, 한 달 오만 이천육백육십육 원. 일단 누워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건강한 잠을 위해 부모님 선물용으로 여름밤 시원한 잠을 위해서도 놓치지 마시고 빨리 주문하세요.